함께 봉독한 말씀 가지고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 이라는 제목으로 주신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사하시려고 우리 대신 친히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죄와 사망 권세를 모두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부활의 기독교 신앙의 핵심입니다. 기독교의 위대한 역사는 예수님의 탄생도 또 예수님의 죽음도 아닌 바로 이 예수님의 부활, 이 부활로 활짝 꽃피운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성탄절을 기억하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은 성탄절보다 부활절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다면 기독교는 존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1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또 우리가 믿는 것도 다 헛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믿음을 가질 이유도 없고 또 믿음을 전할 이유도 없는 겁니다. 지금껏 신앙생활을 한 것도 다 허망한 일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다 절망을 넘어 허망한 인생들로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게 하심으로 우리를 허망한 인생이 아니라 소망의 인생을 되게 하신 줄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아멘. 이것이 우리가 이 시간 함께 모여 예배하고 찬양하는 이유입니다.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찬양할 이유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이렇게 부활절 칸타타를 할 이유가 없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찬양할 수 있는 이유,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부활 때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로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을 갖게 하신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양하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부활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자들이 등장합니다.
안타깝게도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아직 부활의 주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전히 절망 중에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본문 19절 상반절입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 저녁에 제자들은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모인 곳의 문들을 모두 걸어 잠그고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충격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그들에게 소식을 전해 주었으나 그들은 그 소식을 들었음에도 여전히 불안과 두려움을 해소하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0절로 11절에 보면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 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두려움의 문을 닫은 채 슬퍼하고 울고 있는 제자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이야기를 듣고도 믿지 않았습니다. 이런 그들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친히 만나 주십니다. 직접 찾아오사 말씀하신 겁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어떻게 회복되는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평강과 기쁨이 충만해집니다. 19절 하반절로 20절입니다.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아멘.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던 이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들은 막달라 마리아의 말도 들리지 않을 정도로 절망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닫힌 곳이 모인 곳의 문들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의 문도 닫혔습니다. 그들의 들을 귀도 닫혀 있었습니다. 이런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예수님은 평강을 전하십니다. 두려움에 빠져 있는 그들에게 최고의 처방을 주신 겁니다. 혹여나 그래도 믿지 못할까? 여전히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을까? 못 박혔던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십니다. 말로만 듣던 그 예수님의 부활, 그 부활을 눈으로 직접 보게 해 주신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서까지 예수님은 그들의 마음을 바꿔놓으셨습니다.
두려움과 절망, 허망한 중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기 전 제자들은 두려움에 빠져서 헤어나올 수 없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아무런 소망도 없었습니다. 오직 슬픔만이 그들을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부활의 주님을 만났을 때 평강이 임했습니다. 큰 기쁨이 그들의 마음을 지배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듯 부활의 주님을 만난 인생과 부활의 주님을 만나지 못한 인생은 그 삶에 엄청난 차이를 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에 있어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부활절 칸타타를 통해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시고 마음의 평강이 흘러 넘치시고 기쁨이 샘솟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 사명을 감당할 힘을 얻게 됩니다. 21절로 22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재차 평강을 명하시고 그들을 회복시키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파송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예수님도 당신을 보내신 이의 뜻을 이루기 위해 십자가 졌듯이 나도 너희들이 너희를 보낸 뜻과 그 사명을 위해 살아가라. 그래서 너희를 보낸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부활하신 주님을 생각할 때마다 나를 보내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 나를 향한 그 사명, 나를 이 땅에 보내어 주신 하나님의 그 창조의 목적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위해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힘으로 이것을 감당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도하시고 우리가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신 겁니다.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도 그분이 친히 주시겠다는 말입니다. 고로 우리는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성령의 충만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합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야 주의 말씀을 분별할 수 있고 진리 가운데 행할 수 있고 나에게 주신 그 뜻과 그 사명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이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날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려면 주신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나오지 않지만 예수님은 먼저 제자들의 마음을 회복시킨 후에 그들을 향해서 꾸짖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4절입니다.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음과 마음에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믿음 없음과 마음의 완악함을 꾸짖고 계십니다. 그런데 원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꾸짖으실 때 이제껏 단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는 매우 엄한 단어로 꾸짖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믿음 없는 것이라고 표현된 이 단어는 믿음을 적극적으로 거부하거나 배척하는 자들에게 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를 제자들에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의 불신이 얼마나 컸던지, 얼마나 깊었는지 예수님이 보고 계셨던 겁니다. 그리고 마음이 완악한 것, 이것은 확실한 증거를 거절하는 굳은 마음, 이것을 뜻합니다. 이미 제자들의 마음은 그 어떤 것도 받아들일 수 없을 만큼 굳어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동안 예수님과 함께하며 수많은 말씀을 듣고 배우고 많은 기적과 이적을 체험했던 제자들이 말입니다. 제자들이 왜 이렇게 변해버린 걸까요? 제자들이 이렇게 믿음을 잃어버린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이유를 요한복음 20장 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누가복음 24장 6절로 8절에 보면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했지만 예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그들은 그 말씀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분의 말씀을 알지 못한다는 것은 그분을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전에 하셨던 말씀, 예수님께서 전에 나에게 하셨던 그 말씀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믿음을 잃어버린 겁니다. 예수님께서 전에 나에게 하셨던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기 때문에 마음에 불신이 가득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막달라 마리아를 통해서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기억하라 말씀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하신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믿고 받으시기 바랍니다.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기억하라. 하나님께서 삶 속에서 우리에게 하신 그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지 않고 그것을 잊고 산다면 우리의 믿음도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불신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환난과 고난 속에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 내게 주셨던 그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기억하지 않았기 때문에, 말씀에 대한 무지와 망각 때문에 제자들은 믿음을 잃어버리고 마음도 굳어버렸습니다. 이를 예수님은 꾸짖습니다. 이는 우리에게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늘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말씀을 기억하셔서 주신 말씀 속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 우리의 삶에 평강과 기쁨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사명을 감당할 힘도 얻게 됩니다. 모쪼록 다시 사신 우리 주님과 함께 우리의 인생도 부활의 칸타타가 울려 퍼지는 멋진 인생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